오늘은 이제 통영 주안레저에서 선외기를 타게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간단하게 명부 작성하고 이제 갈 건데요. 우리 또 선외기 대여 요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와따, 선착장에 집어낸 물고기들 보세요. 잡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네. 출항 준비 중이신 아하 형님입니다. 좀만 더 가요. 어? 좀만 더 들어가요. 무조건 형님 선으로 교차해야 돼. 화이팅 합시다, 형님.
화이팅 하자.
자, 다들 반갑습니다. 다잡을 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선외기 첫 문어 낚시를 이렇게 도전하러 통영 풍화리 쪽 와봤습니다. 어장 쪽 라인을 타고 이제 문어를 공략을 해볼 건데, 오늘 물때가 이제 사리 물때여 가지고 조류 흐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아하 형님과 함께 문어를 좀 많이 이렇게 잡아 볼 텐데, 최근에 이제 비가 계속 오면서 조과 편차가 좀 많이 심하다고 합니다. 이렇게 이제 개인의 실력에 따라서 또 조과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영상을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. 우선 지금 이제 아침 피딩 노리고 문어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. 아직까지는 특별한 입질은 없네요. 아, 쫄깃쫄깃한데 이거 올라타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안 붙네. 아, 막 초반부터 바로 막 키로급 한 마리 팍 해비면 대박인데. 낚시를 시작한 지 이제 한 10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특별한 문어 입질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침 피딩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직까지는 약 1시간가량 피딩 시간 남아 있으니까 좀 여유롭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낮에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모르는 건데 오전에 너무 안 되네. 바닥 좀 끈적끈적한 게 괜찮은데요.
아, 한 마리 진짜 나올 때 됐는데 이제 미치겠네.
네 입장이랑 내 입장이랑 틀리니까.
아, 저는 조과에 대한 부담 없는데 진짜 이 문어가 지금 나올 때가 됐어. 왔다. 이야, 씨알 좀 됩니다, 형님. 이야, 씨알 진짜 좋다. 우와. 씨알 엄청난데, 형님. 우와! 오이씨, 물벼락. 씨알 좋은 문어 한 마리. 그렇습니다. 따봉. 왔다. 왔다. 형님 너무 힘들어. <laughs> 얼굴 빨개. 오, 괜찮다. 오, 좋네. 아우, 축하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거 자꾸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, 그때.
그러니까 이거 갖고 힘들어하면 안 되는데 지금.
<laughs> 얼굴이 <laughs> 벌게져가. 그림이 딱 나오네. 일단은 20호 봉돌 기준으로 한 20초 이상 가라앉았거든요. 수심은 굉장히 깊은 것 같습니다. 많이 못 잡을 것 같은데, 오늘. <laughs>
야,
오늘 문어 이거 한 마리로 끝날 것 같은데.
저쪽으로 가는 게 낫겠는데, 뻔이야.
저쪽요?
응. 아, 저쪽에 지금 배들이 저쪽에 다 들어가 있잖아.
배가 많은 게 근데 고박인 게 잘 돼서 많은 걸 수도 있는데, 아니라는 게 아니라 저쪽에서 이미 다 뽑았을 수도 있어요.
응. 아닐 수도 있어. <laughs> 뭐가 따라.
예?
일단 해보자.
야, 이거 올릴 때도 이 장난이 <laughs> 힘들겠는데.
뭐, 이거 뭐야, 이거.
예?
지금 반대편까지 내려가냐? 아, 뭐야?
이거 사람 잡겠는데, <laughs> 문어 잡으려다 사람 잡겠는데.
이거 어떻게 끌어올려?
예, 끌어올려야죠.
오늘 목표 1인당 5마리. 대신 아주 괴물급 크라켄으로만 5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잡으셨습니까?
다 잡을 뿐입니까?
아, 예, 맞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.
9마리.
9마리요. 성공하셨네요. 2마리 잡았습니다. 2마리.
그 라인 안 돼?
여가 좋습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아, 굉장히 지금 있잖아요. 막 쥐구멍에 숨고 싶고요. 아, 그대로 <laughs> 집에 가고 싶네. 형님 마리 히트. 작은 것 같은데.
너무 작은데?
이야, 이거는 뭐, 이야.
저기요. 에이, 창피해.
오늘따라 왜 이렇게 문어 낚시 또 자신감이 이렇게 떨어지지? 좀 많이 잡으셨어요.
9마리.
9마리요. 와, 다른 배들은 <laughs> 다 많이 잡았네. 아침에 많이 나왔죠?
아니, 저희 온 지 한 시간밖에 안 됐어요.
한 시간밖에 안 됐습니까? 여기 일대에서 다 잡았어요. 오, 실력 좋으시다. 역시 낚시는 흐름이야, 흐름. 형님들 자랑하지 마요. 저 지금 너무 힘드니까. <laughs> 왔다! 아, 딱 한 마리 왔어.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뭐 이게 맞다 하는 분도 있고 저게 맞다 하는 분도 있어서 본인한테 맞는 장비를 골라야 됩니다. 정답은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쏘가신 형님은 8대2 정도가 좋고 아닌 사람은 또 아닌 거고 뭐 그런 거죠. 왔다! 왔다! 히트! 어우! 오우!
고속 쓸만하다.
야, 쓸만하네, 이거. 아, 딱 쓸만한 거 한 마리 와. 아! 아이, 새끼가! 아! 새끼가! 아, 얼굴에다가 막, 물을 막 쏟아내요. 저, 막, 저. 5마리만 잡고 집에 갈게요. 예. 잘 나올 때 해야 좀 재미가 있죠. 그럼 되겠네, 형님.
저 앞에 있는 것부터 걸어라.
왔다. 히트!
와, 따 좋다. 아, 자, 한 마리 또 왔죠. 방금 발을 쫙 펼쳐갖고 오는데 아주 뭐 시원시원합니다. 이제 물이 좀 죽고 해서 한 14, 5봉도를 써도 될 것 같긴 한데. 어서 와요. 아, 제가 또 하트 이모티콘 좋아하는 건 어떻게 하셔가지고 하트를 남발하시네. 왔다! 왔다, 좋다, 씨.
괜찮아?
아이, 준수합니다. 형님 언제 잡으실 겁니까?
그래.
왔다! 왔어!
아니, 그래도 더 봤네.
이야. 이야, 씨알 좋다.
진짜로?
우와, 씨. 우와, 씨. 메타급 미어. 너무 하신가요? 저는 뭐 허세는 없습니다. 일단 왔으면 온 겁니다. <laughs> 형님 어때요?
좀 낫네.
좀 나아요. 야, 딱 좋네요. 오! 형님 왔습니까? 온 것 같은데. 왔다. 야, 형님 너무 버겁게 <laughs> 형님.
또 빠졌어!
아이고.
난 미치겠다.
아, 근데 제 발 잘렸던데. 아마 다른 낚시인한테 아마 발가락을 잘린 것 같아요. 좀 불쌍한 놈이던데.
여보세요?
꼬니 누나 벨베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우리가요? 여기 선외기들 많던데?
왔다!
네.
야, 큰 것 같은데, 이거. 와. 와, 씨, 이거 한 2kg 되는 줄 알았다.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, 형님. 손 한번 흔들어줘요.
저 거대한 놈 봐라. 와따. 저기 거대한 놈 다 몰려있네. 거대하다. 왕거이. 입맛 제일 크죠, 입맛. 두 마리 이거. 겁나 크다. 더불어도 또 문제. 오! 크다! 형님 크다! 무조건 올려야 돼! 우와, 크다 이거. 형 올려야 됩니다. 절대, 절대. 야, 크다 이거. 이거 크다 이거. 형님, 이거 키로다. 이거 무조건 올려야 돼. 야, 올라오는데. 형님, 제가 할까요? 형님, 제가.
아, 얼어 붙은 것 같다.
형님, 이거 잡아봐요.
내 줄이냐?
예.
아닌데?
올라오는데. 제가 할게요, 형님. 팔 다시. 일단.
야, 너 해봐라. 나 못하겠다.
근데 하필 왼손입니까? 형님, 이거 좀 잡아줘요. 아이고, 달라붙었다.
그치? 지금 멈춰. 올라오긴 올라오지?
예. 통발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. 아니, 제가 오른손잡이여서. 어휴.
뭐가 빠졌냐?
문어가 아닌갑다, 근데.
<laughs> 그 산이 아닌 것 같아?
에?
그 산이 아닌 것 같아?
집 가갖고 팔 못 쓰는 거 아닙니까? 데미지가 엄청난데. 제 표정이 <laughs> 다 죽어가시.
완전 그냥 노가다보다 더 힘드네, 오늘. 네? 하여간 좋은 모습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원래 사리 때는 문어 낚시를 잘 안 가는 편인데 오늘 어설프게 끌려와갖고 완전히 막노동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한번 도보권에서 한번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, 하여간 여러분들도 다음에 한번 기회 있을 때 한번 같이 낚시 한번 하러 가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 목소리가
기운이 없습니다 지금.
<laughs> 다 죽어간대. 화이팅! 우리 형님 아들 이렇게 힘듭니다. <laughs> 문어 낚시.
화이팅.
<laughs> 고생했습니다. 예, 형님 아들. 오늘 통영에서 선외기 문어 낚시를 좀 즐겨봤는데 사실 기준치에 따라서 만족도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1인당 3마리 잡으면은 성공을 했다라고 판단을 할 정도로 사실 엄청 큰 기대를 하고 오지 않았어요. 근데 의외로 손맛은 받고 그래도 씨알들이 일단 제가 잡았던 게 비교적 좀 좋은 애들이 많이 올라와 줘가지고 제가 굉장히 컨텐츠는 또 멋지게 뽑았습니다. 멋지게 뽑았고 이게 이제 선외기 출조 혹시나 또 오시는 분들 참고하실 게 개인 편차가 굉장히 심하고 포인트 선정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물때 이거는 뭐 기본인 것 같고요. 물때하고 포인트 선정, 그리고 뭐 이제 개인의 실력 차이 등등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 변수 감안하셔가지고 낚시 즐기고 하시면 좋겠고, 좀 아쉽긴 한데 원래 한 12시 전후로 원래 이제 방송을 마치려고 계획을 잡고 왔는데 역시나 예상한 대로 한 11시 지나고 나서부터는 입질이 뚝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좋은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. 다들 또 봬요.